안녕하세요. 평택부자티비입니다. 전원주택, 토지, 다가구주택, 상가주택 등 우리 채널에서 다양한 매물 정보 많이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매물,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도이리 소재 단독주택입니다. 대지면적 사백오십일 제곱미터로 백사십 평, 건축 연면적 백십오 제곱미터로 서른다섯 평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튼튼한 주택입니다. 지상 이 층의 주택으로 이천십오 년 유월 준공된 조용하고 깔끔한 주택입니다. 이곳에서부터 향남 시내가 일 킬로미터 이내이고 도이초등학교와 발안중학교가 일 점 오 킬로미터, 발안아이씨가 오 킬로미터 근접하여 차량 십 분 이내에 도달 가능한 거리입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관의 주택입니다. 건물의 벽은 튼튼한 벽돌로 마감되었고 난방은 엘피지 난방입니다. 도시가스가 예정된 지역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상하수도 직수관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본 주택 옆으로 이 차선 도로가 확정되어 있어 향후 지역 발전 및 지가 상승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 도심 접근성이 양호한 지역에 있고 초중고 및 편의시설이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에 있어 생활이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주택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 이동이 용이하고 혐오시설이 없는 조용하고 청정지역에 위치합니다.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도이리 오늘의 주택 대지면적 백사십 평이고 건축 연면적 서른다섯 평의 철근 콘크리트 튼튼한 주택입니다. 매매 가격은 사억 팔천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